교회의 오르가니스트이자 작곡가로서 명성을 남긴 낭만주의 시대의 엘가와 바로크 시대의 바흐의 첼로 협주곡 전반부에 이어 성탄 찬송을 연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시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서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저기 저 밝게 빛난 별 우리가 고대하던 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
저 별을 넘어서 우리를 위해 오신 주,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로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친히 오셨네.
하늘의 어떤 별보다 가장 빛나는 별 예수.
저기 저 밝게 빛난 별 우리가 고대하던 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저기 저 별을 넘어서 우리를 위해 오신 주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친히 오셨네.
하늘의 어떤 별보다 가장 빛나는 별 예수.
저기 저 밝게 빛난 별 우리가 고대하던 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저기 저 별을 넘어서 우리를 위해 오신 주
만왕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의 나심을 축복하며 다 함께 일어나셔서 기뻐하며 경배하세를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네, 오늘 본문이 이 미가서 오 장이에요. 아침에 묵상을 하고 오셨을지 모르겠는데 오 장 이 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베들레헴, 음, 아주 작은 마을에서 어, 태어나셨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 진짜 작은 동네, 지명이 지도에 나타나지 않을 만큼 아주 코딱지만한 동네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왜 이름 없는 베들레헴 에브라다라는 곳에서 태어나셨을까요? 아, 예, 우리 주님이 낮아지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섬기면서 보잘것없는데 가진 것 없는데 무엇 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데요. 우리 주님이 낮아지심은 우리 주님의 일하시는 방식이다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하나님의 선택이고 일하시는 방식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뭐 특출난 것이 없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그런 우리를 통하여 오늘도 일하시고 또 은혜 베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예배 가운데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짧은 이야기 한 토막을 드리고 설교를 마칠까 해요. 그건 동방박사 이야기입니다. 동방박사는 몇 명이죠?
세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세 명이요?
네 명.
한 명이요?
네 명.
성경에는 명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편적으로는 세 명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예물을 세 개를 드렸으니까. 아, 박사들이 한 가지씩을 가져와서 드렸을 것이다. 그래서 동방박사를 세 명이라고 생각해요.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딱 한 명이냐? 그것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러시아 지역이나 페르시아 지역에 가면 동방박사가 네 명이었다는 전승이 있어요. 네 번째 동방박사 이름이 알타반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도 다른 동방박사들처럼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별을 연구하다가 이 친구들이 메시아가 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요, 이제 예물을 준비해서 어, 태어나시는 메시아를 보러 가자, 이렇게 서로 작정하고 각자 예물을 준비해서 한 장소에서 만나기로 하게 됩니다. 알타반도 그날부터 예물을 준비해요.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예물을 준비하는데 세 개의 보석을 삽니다. 아, 사파이어, 루비, 진주. 지금으로 말하면 이, 이 보석에 끼지 잘 않죠? 여러분 반지 끼고 있는데 진주 요즘에 다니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귀한 보석이었어요. 이 세 가지 예물을 준비해서 이제 친구들이 만나기로 한 곳으로 향해 가는데 가던 길에 길거리에서 다 죽어가는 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살려달라고 하는데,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 사람을 이렇게 살피다 보면 친구들과 만나는 장소에 늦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보고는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타반은 그 사람을 이제 따뜻하게 보호하고 여관으로 옮겨서 여관 주인에게 보석 하나를 내어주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좀 살펴주십시오. 보석 하나를 거기 쓰게 돼요. 좀 늦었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다 보니까. 친구들과 만나기로 한 장소에 갔더니요, 이미 친구들은 떠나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것입니다. 알타반은 혼자 그 사막을 건너야 했어요. 어떻게 어떻게 베들레헴까지 도착했는데요. 도착해보니 친구들은 이미 고향으로 돌아간 상태고 예수님 일행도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피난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알타반은 그 밤에 그 여관에서 묵어요. 그런데요, 잠들기 얼마 전일까 밖에서 요란스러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문을 열고 봤더니 헤롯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는 말 때문에 군사들이 들어와서 그 여관 주인의 아들을 잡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른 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차마 모른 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보석 하나를 내어주고 그 아이를 구해냅니다. 나사렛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사렛 갔는데 거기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어느덧 세월이 흐르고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요. 사람들이 예수를 향하여 조롱하고 비난하는 소리를 듣는데 알타반의 마음에 한 가지 깨달음이 오게 돼요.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그 메시아를 찾아갑니다. 찾아가는 길에 돈에 팔려 노예가 되어 있는 여자 소녀 하나를 만나게 돼요. 그 소녀는 알타반에게 저를 좀 구해달라고 소리치게 되는 거죠. 알타반이 고민하는 거예요. 메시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왕에게 바치려고 예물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보석 두 개는 이미 써버렸고 자기 손에는 그 메시아에게 드릴 예물이 딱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 예물을 소녀를 위해 쓰는 구안에 쓰면 왕에게 드릴 예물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떡하실래요? 알타반은 결국 그 남은 진주를 노예상에게 주고 소녀를 사서 구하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 앞에 알타반이 도착하게 되는데요. 알타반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왕이시여, 제가 당신을 베들레헴에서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나는데 당신에게 드릴 아무런 예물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알타반, 너는 나를 만나지 못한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했던 거야. 네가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고 말하지만 너는 이미 나에게 사파이어도 루비도 진주복, 진주도 그보다 더한 보물을 내게 준 거야. 알타반이 말해요. 왕이요, 주님, 제가 주님께 아무것도 드리지 못했는데 제가 무엇을 드렸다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타반의 이야기는 아마도 지어낸 얘기일 거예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이 만들어낸 얘기 같아요. 그 이야기는 모두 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길 가다가 죽어가는 사람을 만난 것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 같고요. 모든 이야기들이 다 그렇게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은혜를 나누기 위해 만든 이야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탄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자리에 함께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왕의 이야기, 복음을 함께 나눴는데요. 대강절, 성탄절은 왕을 준비하는, 맞을 준비하는 기간이다. 대강절은 마음을 깨끗이 하며 준비하고 그 길을 예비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알아보는 주간이다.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마지막 왕의 이야기는 이것이에요.
대강절 성탄절은 왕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그 왕을 닮아가는, 따라가는 절기다. 그래서 왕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왕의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알타반이 예수님께 드리려고 준비했던 보석은 그 손에서 다 사라졌지만 우리 주님은 그 보석들을 다 예물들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왕의 이야기예요. 알타반을 통하여 왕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을 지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왕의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알타반이 이름 모를, 모를 죽어가는 사람, 이름 모를 아이, 이름 모를 소녀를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께 드릴 예물을 주님께 드리듯, 드리듯 우리 이웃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왕의 이야기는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 속에 있고 내 마음 속에 있고 더 구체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어요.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돌보는 것, 그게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께 드리듯 그들에게 드리는 것이 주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대하듯 그들을 대하는 것이 주님을 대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누가 예수님이에요? 지금 여러분 좌우에 앞뒤에 있는 분들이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예수님이라면 여러분 이렇게 하겠어요? 안 하시죠? 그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 전 스쳐간 사람이 예수님이라면 내가 어떻게 했을까? 나를 피곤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 좌우로 한번 보실래요? 앞뒤를 보실래요? 이분이 예수예요. 예수님께 말하듯, 응? 예수님께 말하듯 해주세요. 예수님을 대하듯 대해주세요. 예수님께 드리듯 여러분은 거를 나눠주세요. 아멘.
네.
그게 오늘도 이어지는 왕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김영철 장로님이요.
채연이요.
채연. 오케이.
화장품 드린 것 같은데 우리 저희 어머니 그 감사하고, 네, 김, 김효수 권사님 나오시죠.
감사.
예, 갖고 싶은 거 가지면 돼. 갖고 싶은 거.
넌 정반대.
자, 나가세요.
아, 경식 형제, 경식 성도님.
형제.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왕성식 성도님 사랑해요. 나 추울 때 속옷에다가 손에다가 매트 지어주시는 분 감사합니다.
우리 그 제일 막내 주한이.
아, 주한이 외국 갔어요.
어, 아빠가 알아서 뽑으십시오.
어, 네.
놓고 갔어요.
어.
선물을 내고 왔으니까 주한이가 박권사 집사님 뽑았다고 해주십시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저를 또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우리 박권사님, 변호사님, 그리고 항상 맛있는 밥 해주시는 우리 권사님도 너무 감사합니다.